안녕하세요. 배우 김학철입니다. 길동 복조리 시장 너무 좋아서 2편을 찍으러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랑 함께 같이 가시죠. 제가 좀 아까 여기서 모듬전을 샀습니다. 여러분, 웃음 가득 오복전집 많이 사랑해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자, 돈 받으세요. 자, 언니. 자, 부자 되세요. 네. 자, 화이팅 한번 해줘. 화이팅! 화이팅! <laughs> 네, 수줍음이 많으신 우리 사장님. 네, 만수무강하시고 부자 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와, 이거 봐. 이거 진짜 이게 대한민국 최고의 맛집이 올시다. 예? 와. 와, 좋습니다. 호박죽. 어우, 침이 막 꿀떡꿀떡 넘어간다. <laughs> 자, 끝없이 이어지는 시장의 행렬이 올시다. 대한민국 최초로 보내드리는 로드쇼. 쇼쇼쇼. 이 인파의 행렬, 끝없이 이어지는 이 인파의 행렬, 이 준엄한 시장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이 누구도 시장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. 사장님, 안녕하세요. 새우구이 하나 주세요. 10,000원짜리.
새우구이요?
예. 그거. 오케이. 대한민국 최고의 맛집이 올시다. 여러분, 여기가 아주 가성비 최고입니다. 자, 새우 한 보따리에 10,000원이란 얘기입니다. 네, 여러분 많이 왕림해 주시고 사랑해 주십시오.
감사합니다.
네, 많이 파시고 부자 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따뜻하게 데워서만 바로 드세요.
예?
따뜻하게 데워서만 바로 드세요. 막 구워진 거니까.
저기 그럼 저기 전자레인지에 몇 초? 30초?
한 1분 정도 돌리세요.
아, 전자레인지 1분.
그리고 이제 접시에 다른 걸로 바꾸셔야 돼요.
네. 뭐로?
다른 접시에다가 바꾸셔야 돼요.
아, 당연하죠, 당연하죠. 예, 감사합니다. 번창하세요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김 세 봉지만 주세요. 세 봉지. 이거 구운 거죠?
네.
예, 예.
여기요. 계세요.
예. 네, 네. 여기 장어 좀 주세요. 장어. 또 왔어요.
예, 안녕하세요.
너무 맛있어. 최고야, 최고.
네. 요거 커버 22,000원.
얼마죠?
2만 원이에요?
예, 저기 포장 좀 해주시고.
네.
대한민국 최고의 맛집이올시다. 이 장어가 아주 제가 한번 먹어봤더니 가성비 최고. 네, 잠깐. 네. 자, 대한민국 최고의 장어입니다. 여러분도 여기 많이 왕림해 주시고, 여기가 명성 국내산 족발집인데 요렇게, 야, <laughs> 이거 먹음직스럽네. 서비스로 저를 조금 주셨는데 제가 한번 맛보기 해보고, 네, 장어는 제가 제 돈 주고 샀습니다. 네, 2만 원이었다 장어는. 자, 많이 파세요.
네.
방송 잘 봤어요.
방송 보셨구나.
네.
<laughs> 어때? 내가 거짓말 안 하지?
네.
어때? 잘 찍었어? 어때? 소감을 얘기해줘야지.
진짜 잘 찍으셨어요.
그렇지.
네.
속도감 있게. 그럼. 아이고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문어 얼마예요?
문어 10,000원입니다.
아, 10,000원짜리 하나 주셔. 10,000원. 자, 안 자른 걸로. 예, 10,000원짜리. 안 자른 걸로. 이거 그러면 저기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워?
아니요. 문어는 그냥 차갑게 드시는 거예요.
이대로 썰어서 드시면 돼요.
오케이, 오케이. 자. 자, 고맙습니다. 많이 파시고 번창하세요. 한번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자, 대한민국 화이팅, 여러분 화이팅. 코로나여 물러가라. 모든 자영업자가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김학철의 시장 탐험은 계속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